위치한 남산 케이블카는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운영되고 있으며 지난해에는 무려 백육십만 명이 이용했습니다. 환경보호를 위해 이천이십일 년부터 남산으로 들어가는 버스가 통제되면서 연간 수익이 오십억 원 이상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팔백만 명의 관광 수요에 비해 케이블카는 충분히 수요를 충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서울시는 이천이십육 년 명동과 남산 정상 간의 곤돌라 시스템을 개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남산에 오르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케이블카 앞에서 대기해야 하며 때로는 몇 시간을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달 말 남산 케이블카를 운영하는 한국케이블카가 서울시의 곤돌라 프로젝트의 공사를 일시 중지해달라는 요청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들은 도시가 토지 사용 목적 변경 과정에서 법을 준수하지 않았으며 자연 환경이 훼손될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또한 곤돌라 요금이 케이블카 요금의 삼분의 일로 책정될 경우 수익이 감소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었습니다. 그들은 기존 시설의 크기를 세 배나 초과하는 이 시설에 사백억 원을 투자할 필요가 있는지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서울시는 이 과정에서 법적 문제가 없으며 곤돌라의 수익은 남산 생태계를 보호하는 데 사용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일부 환경단체는 곤돌라 설치에 반대하고 있어 이 프로젝트를 둘러싼 갈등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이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